나한테
뭐가 다 지금 뭐하는 거죠?
죄송해요. 나쁜 아이라서 죄송합니다.
Coresere, coresere, confio la babacar, confio.
아, 실례합니다.
Sere, confio la babacar, confio.
아, 실례합니다. 아, 잠시만요.
Coresere.
젊은 친구요.
Euh, oh, bah, c'est la casa des Minions.
혹시 알지 모르겠네. 그루.
Cruli prenimo tumpas!
루.
Cruli prenimo tumpas! Ciao! Ciao!
자, 얘가 폭신폭신해서 따뜻해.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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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그네스, 아그네스!
그럼 네가 잘 돌봐줘. 고마워. <laughs> 잖아요.
아그네스, 너 여기서
그래도 벌써 이 달러나 벌었어요.
아.
실례합니다.
실례하지 마세요. 장사 끝났으니까. 그럼 이것 좀 후.
아, 예, 기꺼이 하면 혹시 우, 오.
살펴가세요. 이 집 아무렇지도 않아요. 알만한 양반이 왜 이러실까?
아, 실례를 무릅쓰고 또.
동생?
쌍둥이 동생?
온가 온가?
네, 나 아버지 벌써 돌아가셨어요. 그것도 내가 아기 때. 쌍... 에이그 뭐니나. 아, 혹시나 쌍둥이 동생이 있어요?
에? 네가 그걸 어떻게 알았어? 누가 그걸 어디?
어, 아버지 나 태어난 거 보고 실망해서 돌아가셨다면서요?
아, 하하하. 오.
일나거든? 어, 어, 아! 너 나한테 감정 있냐?
자, 들어오세요.
와, 야.
감사해요. 바티칸의 천장벽화 같은데 돼지 버전이네요.
형아, 형을 이렇게 안을 수 있다니 너무 행복하다.
아우, 아우, 그만, 잠깐만. 나한테 왜 이래?
발로 차라고.
와, 차가 몇 대야? 대박! 오, 꿀꿀.
참, 형아 요새 하는 일은 좀 어때? 꽃길만 가 말이야. 보여줄 게 하나 있는. 응, 응. 힘줘, 얼굴 안 나.
야, 야! 아, 야! 아, 살라미! Eh, Anthony, la salami! Ah, sì, sì! La salami!
이게 다 뭐야? 돼지나
Eh, 세그루 아닙니다.
간다. 아버지의 아지트. 짜잔! 당시였지. 생전에 별명도 있었지 않까요? 자, 번드르 폼나지, 어? 어때? 얘 데리고 한 바퀴 돌까? 드라이브나 할까? 완전 무장. 어허허허, 그래 이거 마음에 든다 완전. 어허허허. 아, 떨어지. 어이, 어이, 너 뭐하는 짓이야? 지금 내가 해내.